이천이십육 년형 기아 스포티지는 도심과 아웃도어의 경계를 자연스럽게 넘나드는 에스유브이를 찾는 사람들에게 한층 더 진화한 선택지를 제시합니다. 처음 마주했을 때 가장 먼저 느껴지는 인상은 기존 스포티지의 정체성을 유지하면서도 훨씬 세련되고 미래적인 분위기를 강조했다는 점입니다. 전면부에서는 기아 특유의 tiger nose 그릴이 더욱 입체적으로 다듬어졌고, 날렵하게 뻗은 엘이디 주간주행 등은 밤낮을 가리지 않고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헤드램프 디자인은 이전보다 슬림해지면서도 기술적인 이미지를 강조해 한눈에 봐도 최신 모델이라는 인상을 남깁니다. 범퍼 라인과 에어 인테이크의 디테일 역시 공기역학을 고려해 설계되어 시각적인 안정감과 스포티함을 동시에 전달합니다. 측면으로 시선을 옮기면 이천이십육 스포티지의 균형 잡힌 비율이 더욱 돋보입니다. 길게 뻗은 루프라인과 선명한 캐릭터 라인은 차량을 실제보다 더 길고 낮아 보이게 만들며 역동적인 이미지를 강조합니다. 새롭게 디자인된 알로이 휠은 트림에 따라 다양한 패턴과 크기로 제공되어 소비자의 취향에 맞는 선택이 가능합니다. 휠 아치와 사이드 스커트의 디테일은 에스유브이 특유의 강인함을 표현하면서도 과하지 않게 정제되어 도심 주행에서도 세련된 분위기를 유지합니다. 후면부에서는 와이드한 테일램프 디자인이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좌우로 길게 이어진 램프 그래픽은 차체를 더욱 넓어 보이게 하며 야간 주행 시에도 높은 인지성을 제공합니다. 리어 범퍼 하단의 디퓨저 디자인은 스포티한 감성을 더해주며 전체적인 완성도를 한층 끌어올립니다. 실내에 들어서면 이천이십육 년형 스포티지가 단순한 패밀리 에스유브이를 넘어 프리미엄 감각을 지향하고 있다는 점을 바로 느낄 수 있습니다. 운전자 중심으로 설계된 대시보드는 최신 기아 모델에서 볼 수 있는 panoramic 디스플레이 구성을 적용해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화면이 하나의 곡면 유리 안에 자연스럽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고해상도 디스플레이는 주행 정보와 내비게이션, 차량 설정을 직관적으로 보여주며 주행 중에도 시선 이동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센터 콘솔은 간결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소재를 사용해 촉감과 시각적인 만족도를 동시에 높였습니다. 버튼 배치는 사용 빈도를 고려해 효율적으로 구성되어 있어 처음 차량을 접하는 사람도 쉽게 적응할 수 있습니다. 시트는 장시간 주행에서도 피로를 최소화하도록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었습니다. 고급 트림에서는 통풍 및 열선 시트는 물론 운전석 메모리 기능까지 제공되어 다양한 운전자가 편리하게 차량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열 공간 역시 동급 대비 여유로운 legroom과 헤드룸을 제공해 가족 단위 이동이나 장거리 여행에서도 편안함을 유지합니다. 뒷좌석 등받이 각도 조절과 폴딩 기능은 공간 활용성을 높여주며 캠핑이나 레저 활동 시에도 실용적인 장점을 제공합니다.
트렁크 공간은 기본 상태에서도 넉넉하며 시트를 접으면 대형 짐도 무리 없이 적재할 수 있어 일상과 취미 생활을 모두 만족시키는 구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파워트레인 측면에서도 이천이십육 기아 스포티지는 다양한 선택지를 제공합니다. 효율성과 성능의 균형을 중시한 가솔린 엔진부터 연비와 친환경성을 강조한 하이브리드 모델까지 폭넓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특히 하이브리드 모델은 도심 주행 시 정숙성과 부드러운 가속감을 제공하며 장거리 주행에서는 우수한 연비로 운전자의 부담을 줄여줍니다. 엔진과 모터의 조화는 자연스럽고 이질감이 적어 기존 내연기관 차량에서 넘어오는 운전자도 쉽게 적응할 수 있습니다. 변속기는 부드러운 변속감을 제공하며 주행 상황에 따라 빠르게 반응해 운전의 즐거움을 높여줍니다. 주행 감각은 스포티지라는 이름에 걸맞게 안정적이면서도 민첩합니다. 서스펜션 세팅은 노면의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해 승차감을 향상시키는 동시에 코너링 시에는 차체의 흔들림을 잘 억제합니다. 고속도로 주행에서는 안정감 있는 직진성을 제공하고 도심에서는 가벼운 스티어링 감각으로 편안한 운전을 돕습니다. 사륜구동 옵션을 선택할 경우 눈길이나 빗길과 같은 미끄러운 노면에서도 더욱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해 다양한 환경에서 신뢰감을 줍니다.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역시 이천이십육 스포티지의 큰 강점 중 하나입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등 다양한 기능이 기본 또는 선택 사양으로 제공되어 운전자의 부담을 크게 줄여줍니다. 특히 정체 구간에서 유용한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은 앞차와의 거리를 자동으로 유지하며 가감속을 조절해 장시간 운전에서도 피로를 최소화합니다. 주차 보조 시스템과 삼백육십 도 카메라는 좁은 공간에서도 안전하고 편리한 주차를 가능하게 해 초보 운전자부터 베테랑 운전자까지 모두에게 만족스러운 경험을 제공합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최신 소프트웨어를 기반으로 빠른 반응성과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를 자랑합니다. 스마트폰 연동 기능을 통해 내비게이션, 음악, 통화 등을 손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음성 인식 기능 역시 정확도가 높아 주행 중에도 안전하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을 선택하면 차량 내부를 가득 채우는 풍부한 사운드를 즐길 수 있어 일상의 이동 시간을 더욱 즐거운 순간으로 만들어줍니다. 무선 충전 패드와 다양한 유에스비 포트는 현대적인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 실용성을 높여줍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기아 스포티지는 디자인, 성능, 기술, 그리고 실용성까지 균형 있게 갖춘 모델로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을 아우르는 에스유브이를 원하는 소비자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지가 됩니다. 도심에서의 세련된 모습과 주말의 아웃도어 활동까지 모두 소화할 수 있는 다재다능함은 스포티지의 가장 큰 강점입니다. 가족과 함께하는 일상적인 이동부터 혼자만의 드라이브, 친구들과의 여행까지 어떤 상황에서도 안정적이고 편안한 동반자가 되어줍니다.
기아가 그동안 쌓아온 기술력과 디자인 노하우가 집약된 이천이십육 스포티지는 단순한 페이스리프트를 넘어 한 단계 진화한 에스유브이의 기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단순히 이동수단을 넘어 운전자의 라이프 스타일과 감성을 함께 담아내는 공간으로서의 가치를 강조합니다. 매일 마주하는 출퇴근길에서도, 특별한 주말 여행에서도 이천이십육 기아 스포티지는 항상 신뢰할 수 있는 선택이 될 것입니다. 변화하는 시대와 소비자의 기대에 맞춰 진화한 이 모델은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의 일상 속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스포티지라는 이름이 지닌 역사와 신뢰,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이 보여주는 새로운 가능성은 이 에스유브이가 왜 꾸준히 사랑받아왔는지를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